가수 박지현이 불후의 명곡 출연을 앞두고 네티즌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그는 이 레전드 무대에 합류하여 1위를 차지할 것으로 보인다. 불후의 명곡에 박지현이 출연하는 것은 나훈아, 임미자 등 선배들이 출연을 극도로 기대하고 있다. 박지현이 선보일 곡에 대한 정보가 온라인상에서 큰 파장을 일으킨 것도 특징이다. 비록 일부 사람들은 그가 최근 발표한 곡을 선보일 것으로 생각했지만 주최 측은 그가 완전히 새로운 곡을 선보일 것이라고 말했다. 이는 불후의 명곡과 박지현에 관한 많은 정보와 기대를 불러일으켰다. 불후의 명곡에 박지현의 매력과 관심은 1분 만에 1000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는 등 많은 시청자를 끌어모으고 있어 그가 주는 매력이기도 하다. MC 신동엽은 이 무대를 위해 박지현의 세심한 준비도 전했다. MCN 그가 끊임없는 노력으로 연습하고 노래하며 프로페셔널함과 열정을 담은 매우 특별한 그림을 만드는 것을 목격했다. 이 모든 소식을 전하며 팬들은 MC 신동엽에게 불후의 명곡으로 표현한 박지현의 사진을 공유하라는 메시지를 보냈다. 불후의 명곡에 박지현의 등장에 팬들의 기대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박지현이 불후의 명곡에서 어떤 특별한 무대를 보여줄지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도 기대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어떤 곡을 선택하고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한 기대가 모아진다. 그가 완전히 새로운 곡을 준비했다는 소식은 그 어느 때보다 흥분을 불러일으켰다. 박지현이 새로운 작곡을 선보인다는 기대감은 팬들을 가장 설레게 한다. 박지현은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무대 준비에 대한 열정과 전문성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MC 신동엽이 꾸준한 노력과 집중력을 인정받아 대중들과 공유하여 행사의 매력을 더했다. 공연 날이 가까워질수록 박지현에 대한 정보와 이미지가 중요해지고 있다.